여기 5분지까지 꽃을 따려고 하는 그 고추밭인데요. 오늘은 곁가지를 제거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이 크게 자라가지고 굉장히 크네요. 그리고 지금 하나, 둘, 셋, 네, 네 개까지 제거가 되어 있고, 요 다섯 번째 거는 조금 더 있다가 제거하려고 합니다. 지금 요거 마지막 곁가지 남은 밭인데 이걸 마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꽃이 많이 없어지네, 이거. 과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나중에 결과 보면 알겠죠. 오늘은 곁가지를 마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곁가지를 제거할 때 이거 바짝 따줘야 이게 다시 순이 안 나온대요. 저희 어머님이 그러시네요. <laughs> 그것도 노하우겠죠? 그래서 바짝바짝 해주고 있습니다.